와, 라이터입니다. 라이터. 이사 가려고 집 정리를 하는 중에 그동안 우리 막둥이가 중학교부터 담배를 피웠는지 해병대 제대하고 집을 나가서 이제 살고 있는데 서랍마다 뒤진 라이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담배를 얼마나 피웠는지 어처구니 없네요. 다 쓸만한 것들이고. 불을 한번 당겨 볼까요? 불이 오네요. 다 불이 와요. 위험한 물건이라 버릴 때도 마땅치 않고 한 개 두 개도 아니고 그래서 지인에게 연락했더니만 시골에 아무튼 조심해서 가져가라고 했어요. 뜨거운 곳에 놔두면 터지면 움직이다가 옮기다가 걱정이 되지만 하여간 이건 모아둔다고 고생했는데 제발 이제 담배 끊고 건강하게 살아야 될 텐데 막둥아, 우리 막둥이 이제 담배 안 피워야 될 텐데 버리는 것도 아빠는 걱정이다. <laughs>